네,
네, 홀불. 님은 홀불만 끼면 돼.
껴져 있어요. 저 때릴 거거든요.
아,
<laughs>
네? <laughs>
5층, 10층,
포션 꼈죠?
홀수요?
10층하고,
맞다.
껴있던데?
포션 안 껴.
5층하고 그거 하면 되잖아요. 이제 저 8층하고 5층만 하면 되잖아요.
네.
9층 불인체 나오고.
네, 맞아요.
오케이. 그 두 마리는 그냥 계속 냅둬요?
무슨 또 말이요?
그 가도센 두 마리요. 그거 불인체 나면 앞만 볼 것 같은데?
그래요?
그냥 냅두는 게 낫잖아.
브리치 했나면 석화 쓰냐 그 검기 쓰냐 따라 달라요.
어차피 디오 둘이 계속 미니까 뭐 상관없잖아.
맞아. 우리 디오들이 슈퍼캐리.
그러니까 디오가 그 미는 도중에 무적 아니에요?
예.
네.
그래요? 그러면 냅두고요.
엠피님 포션 꼈어요?
아니, 방금.
다행이다.
풀클이 기원하며
나도 풀크리야.
아무리 봐도 운이 안 좋으면요, 글러먹었어요.
우리는 여태까지 몇 달 하면서 한 번도 풀크리가 안 터지지? 신기해.
심지어 60%들인데 그게
그러니까. <laughs>
운이 안 좋아요, 운이.
제일 재밌다. 와.
아, 운이 안 좋은 거야. 아.
저쪽 봐봐요. 얼마 되지도 않는데 막 1초 나고 다 운빨이에요, 운빨.
그러니까 그 파티 이상해. 아, 진짜.
운빨이에요, 운빨. 걔네들은 전부 다 53, 54인데.
맞아.
50도 있어요. 50.
51, 53.
그러니까 50. <laughs> 아, 운영자가 이거 편애하는 거야, 이거는. 아.
주작.
풀.
풀.
풀, 딱풀,
달려가.
야?
물풀,
갑니다.
풀.
글루건.
같이 하자고 한 사람 나와.
아니 혹시 모르잖아.
난 손해 각이야.
<laughs>
그래서 7초인데요? 빠른 거에?
6초.
난 7초.
난 7초인데?
루카만 6초.
나만 6초야?
이거 펫 때문에 막 1초 느려지는 거 아니에요?
그런가?
아닌가?
루카 그 뭐냐.
저거 펫 전부 다 경직 있는 거잖아요.
경직 표시로.
루카 마블 2개지.
안 맞았어요.
펫 안발이 한 개 맞았던데?
홀불.
루카 마블 2개지?
어.
그럼 3층 루카가 해.
이거.
나
누가 때려요?
까맣게. 나 디오인 줄 알았어.
다행.
어이씨.
내가 3천 할까요?
큰일 날 뻔했네.
어, 나 마블 이제 2개야.
공구나.
네. 디오만 해다 이거에서 적응이 안 돼.
아!
아, 진짜. 됐어요.
나 왜 이거 해?
나이스! <laughs>
심지어 노클이 떴어. 아, 몰라.
마을 되지?
만화 안 돼. 만화 된다.
제발. 저거라도 떠줘.
안 해.
아, 진짜.
안 해. 나 안 해. 슈발, 편해, 개새끼들.
와, 너무했다.
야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
내 혹시 지금부터라도 잘 떠도 안 되겠나?
일단 해보자.
일단 해봐요.
어떻게 될지 모르지.
이러다가 6, 7, 8층 올크레 뜰 수도 있어. 홀불 11초.
3, 4, 5 노층, 3, 4, 5 노크리.
8, 7, 6, 5,
루카가 밀어.
어.
내꺼! 나이스!
아, 노잼.
이미 실단 게임.
나이스!
다시 살렸음.
원래 1분대 아니었어요? 1분 몇 초? 50?
우리 여기 50 몇 초여야 돼.
그, 비비 쪽에 더 걸렸어요.
저번에 여기 50.
카제가. 빨리 머리 잡아야 된대. 길 때문에.
고고.
두 번 다 크리 떴어요.
내가 바로 러시할.
아, 진짜 이거 아니다.
어디까지 날 데려가니? 루카 혼자 해야 돼. 나 마나 하나도 없. 아, 그냥 물량 먹어야겠다.
먹어요, 먹어요.
근데 먹어도 풀이 안 돼.
안 된?
오! 세상에.
어? <laughs>
님!
아,
이런 트롤키.
쉴드 안 써짐.
뭐야?
잠깐만, 워닝. 이런 미친.
아, 뭐야, 이거.
아니, 왜 자꾸 시작하자마자 써요. 비겁한 새끼가 이거.
아니, 뭔 워닝을. 현수님.
어?
제발.
어?
나이스. 근데 늦었다, 늦었어.
잠깐만, 이거.
늦었어요. 안 될걸요? 일단 바로 밀게요.
네.
여기서 쓰면 되지.
될 것 같은데요, 1초는.
아니, 바로 워닝 너무 에바야.
1초는 안 돼요,
아니, 자, 솔직히, 아니, 워닝 진짜 바로 아니.
아깝다.
<laughs> 아니, 그 진짜, 우리 개 싫어한다.
아, 이거 뭐야. 나 지금 7초야.
이거 기록 내봤자 8초 될 것 같은데.
현수님.
예?
그, 8층 오면, 그, 워밍 대회에서 바로 써줘.
예.
그거, 뭐냐.
그러니까 룬실드를 쓰려고 했단 말이에요. 아, 근데 위층 언덕에 걸려서요. 전공이 됐어요, 그게.
<laughs>
언덕에 걸려서.
아니, 8층 시작하자마자.
아, 이런 적은 처음인데?
아, 8층 너무했다, 근데.
아, 진짜 워닝 바로 뜰 줄은 누가 알았겠어요.
들켰다.
저번에도 한번 이랬잖아요.
풀.
풀.
아니, 진짜 근데 방금 에반데?
네, 거기선 별로 시간 지체 안 됐어요.
적어도 막 4,000원 버렸겠다, 진짜. 4,000원 안 버렸어요?
그러니까 일단 3, 4층 노크리도 있는데, 8층 바로 워닝도
너무, 너무 길어.
6층도 그랬고. 아, 젠장.
졌음.
올.
이번 판 다 피하고.
현수님 거미 보여요.
<laughs> 길이 봐.
거미 보여요.
<laughs>
아니, 진짜.
아니, 제 검이 왜 보여요?
그럼 엄청 커요, 어디.
에르던?
더 연락.
<laughs> 어떻게 들고 다녀?
아니, 저는 안 보이는데.
진짜 싫다.
근데 헌팅 진짜 주작이다.
근데 방금 우리가 9층 깼을 때가 2분 1초인가 2초였는데 안 되나?
그죠? 다 해서 한,
아까 9층 깼을 때 7초였어요.
아, 진짜요?
지금 12초인데?
아, 저 지금 10초인데?
저
에?
저는 11초대요.
10초.
저 10초요.
11초.
아, 뭐야. <laughs> 우리 집 컴퓨터 왜 이렇게 느려?
와, 검 진짜 길어. <laughs>
엄청 길어요.
막 이러면 막 검 휘두르는 거 보여요? 기본 다 치면은.
네, 보여요.
대박.
아니, 저게 뭐야?
저게 뭐야?
대박.
뭐요?
대박.
수고해요.
대박.
검파인드.
<laughs> 이거 녹화했어요?
아니, 검
녹화했어요, 이거?
엄청 커요, 검. <laughs>
녹화했어요? 저 좀 보여줘요.
<laughs>
존나 궁금해. 아니, 저는 검 그대로 짧은데?
진짜 커요. 나 지금 찍고 있었는데, 이거. 난 긴데?
엄청 긴.
계속 나이스.
8초, 8퍼.